아, 미국의 average salary는 어떻게 될까요? 가장 낮은 데가 한 시간당 이십팔 불, 가장 높은 데가 오십삼 불인데요. 역시나 워싱턴 디씨 시간당 평균 salary는 오십이 점 팔구 불이라고 합니다. 야, 여기 밑에 못 사는 동네, 요거 그냥 미시시피, 미시시피는 가장 낮은데 이십팔 점 이오 불이라고 합니다. 뭐 워싱턴 디씨를 포함해갖고 높은 데가 어디냐? 캘리포니아도 높고 워싱턴주도 높고 그리고 여기 어, 매사추세츠 역시나 높네요. 사십이 점 오공. 근데 여기 보다 보니까 가운데 콜로라도도 상당히 높은 주로 나오는데요. 야, 콜, 저, 마, 와, 뉴욕, 아, 워싱턴 디씨, 야, 오십이 점 팔구, 매사추세츠 사십이 점 오공, 워싱턴주가 사십일 불, 캘리포니아가 사십 불. 야, 콜로라도가 좀 부자 동네였나 보네요. 삼십구 점 이공 불이네요.